대회전 키스 빠졌고, 여기서 빠졌고, 여기서 따라가고, 여기서 맞았고, 맞았, <laughs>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습니다. 원큐 챌린지 순서를 정한 후 한 큐씩 도전. 득점 시 생존, 최후의 일 인을 가린다. 본선에 올라 입상하신 분들에게 드리는 상품 함께 보시죠. 십육 강 흉내낼 수 없는 퀄리티 키니고스, 팔 강 대대인문의 바이블 블랙맘바, 사 강 버터큐의 혁명 호이에마, 준우승 high-end luxury gorgeous 스네이크 아우라 빌킹. 대망의 우승자에게는 완벽함의 결정체 판테온 케이알케이 테이블을 드립니다. 청라 빌스케어 B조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이번엔 토너먼트다. 프리미엄 당구용품 센토 티뱅킹 스타트. 그런 거 하셔도 됩니다. 네, 워낙 수준 있는 동호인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B조 경기 또한 굉장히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이철민 선수의 공격으로 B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괜찮은 공이 왔어요. 왔습니다. 첫 타석이라는 그 불안감만, 부담감만 이겨낸다면 지금 충분히 득점할 수 있습니다. 데드핸디 이십칠 점의 이철민 선수. 뒤돌리기 길게, 길게 맞았어요. 와, 정말 좋은 기회를 맞았었는데 약간 짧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의성 선수 데드핸디는 삼십이 점입니다. 아, 수구가 노란 공이기 때문에 지금 에, 어려워요. 자, 하지만 데드핸디는 삼십이 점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쌓아온 실력 보여줄 겁니다. 이의성 선수 앞돌리기. 오, 지금 이 공이 또 짧았어요.
나 할 거 없으면 당구 친다. 나 할 거 없으면 당구 친다.
나 할 거 없으면 당구 친다.
<laughs> 자, 이충복 선수가 <laughs> 다녀가셨습니다, 여러분. 씬스틸러. <laughs> 자, 이휘성 선수가 실패를 했고, 추진호 선수. 아, 데드 핸디는 삼십 점입니다. 추진호 선수. 뒤돌, 아, 터치 좋아요. 야, 이거는, 야, 이건 박수를 보내줘야 됩니다. 와, 제가 이 바로 옆에서 봤는데 공 터치가 예술이었습니다. 네, 추진호 선수 성공을 했고, 박보현 선수. 네, 데드 핸디는 이십사 점입니다. 자, 우리 동호인 선수분들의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노란 공으로 박보현 선수 대회전을 선택한 것 같은데요. 대회전, 오, 터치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리버스 엔드로 빠졌습니다. 와, 빠졌어요. 야, 이러면 네, 남은용 선수. 야, 지금 방금 전 선수가 대회전 시도하면서 득점이 안 된 이후로 굉장히 또 어려운 공이 왔습니다. 남은용 선수 어려운 공이기 때문에 충분히 고민을 하고 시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야, 쉽지 않습니다. 지금 뱅크샷도 쉽지 않고 더블 쿠션도 어렵고, 과연 남은용 선수 해낼 수 있을 것인지. 세워치기로 갔는데, 아, 처음에 너무 두껍게 맞으면서 실패했습니다. 홍성진 선수가 입장을 했는데, 어, 지금 괜찮아요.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오, 바로 엎드렸어요. 세웠어요. 오! 오! 우와! <laughs> 야, 홍성진 선수가 그림 같은 샷으로 득점을 해냅니다. 대단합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 선수입니다. B조의 마지막 선수 오승종 선수. 데드 핸디는 이십삼 점. 자, 이미 성공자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성공해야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 아, 지금 코너를 너무 바짝 돌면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추진호 선수와 홍성진 선수 두 명 중에 한 명이 본선으로 갑니다. 추진호 선수. 야, 우리 도승종 선수가 기가 막힌 수비를 <laughs> 해놓고 갔습니다. 자, 추진호 선수 일 대 일이기 때문에 득점을 못하더라도 뒷선수에게 공을 주면 안 돼요. 추진호 선수. 대회전! 어, 여기서 키스가 나면서 자, 득점 안 됐는데 지금 어떤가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자, 지금 주위 분들이 침착하게 치라고 했는데 바로 엎드렸습니다. 대회전! 좋아요! 홍성진 선수 득점! 성공했습니다.
야, 데드핸디 이십이 점에 홍성진 선수가 데드핸디 삼십 점에 추진호 선수를 무찌르면서 본선 진출자가 됐습니다. 와, 당구가 이래서 재밌어요. 아, 홍성진 선수 본선 진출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니, 마지막 이제 일 대일 상황에서 상대 선수가 데드핸디 삼십 점이에요.
네. <laughs> 네.
이십이 점이시죠? 어땠어요, 기분이, 소감이?
질 줄 알았어요.
질 줄 알았는데.
네. 근데 공이 우연치 않게 잘 서서 쳤어요.
오. 와. 근데 사실 공이 쓴다고 해서 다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럼 그렇죠.
그쵸? 어, 심장이 제가 볼 땐 좀 강한 것 같은데 살짝 만져봐도 됩니까?
아, 예. 어, 지금 엄청 떨고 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제 빌스케어를 대표해서 본선에 나가게 됐어요.
네.
본선에서는 어떤 각오로 임하실 겁니까?
열심히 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테이블 꼭 일 등에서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치자TV 화이팅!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세웠어요. 오! 오! 우와!